공간이 좁습니다. 그래서 공 3분의 2 정도나 들어갈까 말까 한데 회전을 조금만 주고 너무 세게 치면 불리하니까 일단 득점 위주로, 세게 치면 회전이 안 먹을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물론 세게 쳐도 되겠지만 그런 어떤 부분을 천천히 쳐서 일단 득점을 먼저 하는 걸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모든 공을 치실 때 어떤 브릿지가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자, 지금 이 공은 조금 세게 치면 득점률은 최고 좋습니다. 왜냐하면 회전을 주고 자신 있게 치기 때문에 거의 빠질 데가 없을 정도예요. 근데 일부러 길게 잡고 천천히 이렇게 쳐서 일적구가 멀리 도망가지 않는다면 그 다음에 또 옆돌리기를 쉽게 칠 수 있는, 왜냐하면 이런 시도는 양쪽으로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. 자신 있게 칠 땐 자신 있게 쳐서 1점을 확보를 하고, 또 우리가 연습할 때는 연습을 좀 어렵더라도 그렇게 해서, 자, 이 볼은 나오기가 어렵죠. 이게 이제 브릿지하고 스트로크 장갑을 끼면 공 진행을 보세요. 공 진행이 아주 가볍고 브릿지를 꽉 잡아주기 때문에 공이 흔들림이 없어요. 흔들림이 없으니까 어떻게 될까요? 스폰지가 잡아주니까 뒤에선 또 스트로크 장갑이 쭉 나가니까 다 살아있는 거예요, 공이. 자, 요거는 일적구를 돌릴 수는 없고 일적구를 저쪽으로 천천히 보내고 난 다음에 뒤로 맞추면 포지션이 세게 치지 않고 천천히 쳤을 경우에 그 다음 볼이 이제 내가 이렇게 치면 그 다음에 이런 정도의 볼이 나올 수 있어 라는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치는 거죠. 자, 옆돌리기 천천히 부드럽게 이렇게 가까이 잡아도요. 가까이 잡으면 유리한 게 더 갑니다. 그리고 일적구의 힘 조절 때문에 일적구가 이쪽으로 오면 어때요? 좀 세게 쳐야 되니까 그러면 가까이 잡을수록 유리한 거죠. 자, 얇게 쳐서 회전을 조금 주고 얇게 쳐서 일적구가 많이 움직이지 않았을 때 결국은 나한테는 또 찬스볼이, 왜? 일적구 이동 거리를 내가 조절을 했기 때문에 이적구가 어떻게 맞는다고 해도 세게 치지 않았기 때문에 찬스볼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부분이 이번에도 얇게 한번 치는 거죠. 이렇게 얇게 쳐서 어때요? 또 공이 어렵지 않게 포지션이 되지 않습니까? 우리가 이제 똑같이 공을 쳐도 천천히 칠 수 있는 공을 선택할 수 있으면 굉장히 유리합니다. 그런 연습이. 왜? 공이 어디 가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그런 활용을 계속 하다 보면 공 자체가 이걸 치고 그 다음에 내가 또 다른 게 칠 게 있겠구나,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. 이것도 이제 회전을 주고 얇게 치는 거예요. 일부러 얇게. 두껍게, 조금 더 두껍게 치면 치기는 편합니다. 예. 그런데 노란 볼이 많이 올라가면 결국은 나한테는 내가 안 좋은 결과를 모르고 치는 거와 결과를 만들어서 어떻게든지 그 결과를 좋은 쪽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연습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꼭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천천히 치는 거죠. 그래서 일적구 노란 공을 갈 데가 없어요. 이쪽 코너 쪽으로 이렇게 보내고 그러면 그 다음에 찬스볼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거니까. 자, 요것도 완전히 포지션을 할 수 있는 거죠. 회전 많이 주고, 꼭 눌러서 이렇게 천천히. 지금 이런 구름을 보시면 구름이 굉장히 느릴 것 같으면서 끝까지 오잖아요. 브릿지를 꽉 잡았고.